이백육십일 번입니다. A점 사, 삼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대가 된대요. 그러면 일단 우리 이거 직선 어떻게 해줘야겠습니까? 다시 또 m으로 정리를 해주셔야겠죠. 그죠? 그래서 m으로 묶어주시면 x 플러스 이 더하기 y는 영이다가 나올 거니까 x의 값이 마이너스 이고 y가 영일 때 영이 됩니다. 즉 마이너스 이, 영이라는 점을 무조건 지나가는 직선이라는 소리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가는 어떤 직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사, 삼이라고 하는 점을 만들어 주면 제가 언제가 거리가 무조건 최대가 된다 그랬죠? 두 애들을 이은 애의 수직인 직선이 무조건 제일 길이가 길다 그랬습니다. 시소 같은 거라 그랬죠. 저기서 조금만 커져도 더 가까워진다 그랬습니다. 또는 반대쪽으로 커져도 가까워진다 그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 둘 사이에 기울기를 구해요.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요. 걔한테 수직인 직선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으면서 마이너스 이, 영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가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이런 직선이 나와야 되고요. 그래서 한쪽으로 정리하시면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가 영이니까 m의 값이 이가 될 때가 바로 거리가 최대가 되겠습니다. 육십일 번 끝.